불법적 수사나 사법 절차의 용인은 나쁜 선례가 될 것이라고 하면서 체포영장 집행에 응하지 않겠다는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예.
어, 공수처에는 내란죄 수사권이 없으며 이런 공수처가 관할 법원인 서울중앙지법 대신 서울 서부지법을 골라 체포영장 발부를 꾀한 것은 위법 부당하다는 종전의 입장을 되풀이한 것인데요.
음. 음흠. 예예.
어, 윤 변호사는 기소를 하거나 사전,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를 하면 법원의 절차에 응하겠다는 입장이라면서 무효인 체포영장에 의해 진행되는 수사에 응할 수 없다는 입장은 변함이 없다.
음.
어, 그러면서 공수처를 향해서 역으로 많은 국민들 피곤하게 하지 말고 공무원들 갈등 고생시키지 말고 다른 방안을 찾아라.
음.
그렇게 하기를 촉구한다. 조사를 해야겠다면 사전영장 서울중앙지법에 청구해라. 어, 거듭 반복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서 에, 이런 그 질문까지도 있었거든요. 만약에 공수처에서 서울중앙지법에, 서울서부지법이 아니라 서울중앙지법에 체포영장을 청구하면 거기에 응할 거냐라고 하니까 그렇다고도 답했어요.
예. 어허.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 사실은 어, 물러서면서 패를 보여준 거거든요.
예.
어, 그래서 이렇게 이 차 체포영장 집행이 임박한 이런 가운데 공수처에 공을 넘기면서 역공에 나선 거다라는 평도 나오고 있어요.
음.
어, 재발부를 받은, 그러니까 서울 서부지법으로부터 재발부를 받은 이 체포영장의 명분을 약화하면서, 약화시키면서 수사를 강제로 밀어붙이는 이런 그 국면에서의 어떤 이 주도권도 어, 일정 부분 더 쥐는 그런 것으로 풀이가 된다는 겁니다. 어, 윤 변호사는 이 대통령의 의중이며 변호인단의 생각도 같다. 서로 차이가 없다라고 강조를 못을 박으면서요. 대통령을 지금 체포하겠다는 게 목적이 뭐냐? 결국에는 조사를 위한 거 아니냐.
네네.
그 명분이잖아요.
네.
근데 이 윤갑근은 뭐 대구 고검장도 하고 뭐 이랬던 분인데 예, 검사장까지 한 이런 경험에 비춰보면 다른 증거가 다 확보가 된 후 마지막으로 피의자에게 확인하는 거다.
예.
근데 실제로 지금 대통령 뺀 나머지 다 구속됐거든요.
음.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럴 바에야 어, 정말 이미 증거가 다 확보가 탄탄하게 돼 있는 거라면 기소해라.
음. 재판으로 가라.
이렇게 이렇게 체포 현직 대통령인데 이렇게 무리하게 에? 어, 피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유혈 사태까지 가, 막 일으키면서 이렇게 체포하려고 하지 말고 기소해라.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재명도 그 법인카드 의혹과 관련해서 제 그렇게 경찰 검찰 수사에 그 협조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검찰이 그거 다 빼고 김혜경 재판 나온 그, 그, 그 결과를 근거로 해서 어, 이재명을 지금 기소를 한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불구속 기소를 하든지 아니면은 아니면은 구속을 꼭 해야겠다면 법원에 구속영장 신청해서 사전 구속 그 영장 실질심사 우리가 가겠다 법원에 이렇게까지 어떻게 보면은 어, 타협할 수 있는 최대치를 어떻게 보면 오늘 내놓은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어, 역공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게 나오는 거죠.
예, 기소 가능해요. 음. 음흠. 예, 예. 음. 어.
공수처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밀어붙이면 그러니까 어, 윤 변호사 윤갑근 변호사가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예.
어, 사전 구속영장 기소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다 법원 절차에 응하겠다고 하는 이 명분 그 의지를 강하게 내비쳐서 오히려 명분을 확보했다라는 그런 분석도 나오는 것이고 또 이 지금 대통령을 강제로 끌어내서 소환 조사를 한들 확보할 수 있는 새로운 증거는 없다.
예. 음.
그까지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기소하거나 구속 그러면 하겠다고 해라. 영장 쳐라 이겁니다. 아, 그래서 이 공수처가 대통령을 이런에도 불구하고 유혈 사태까지도 어, 감수하면서 대통령 현직 대통령을 끌어내서 수갑을 채우겠다?
음.
어, 물리력 동원에 나선다? 그래서 공권력과 공권력 간의 충돌이 벌어진다? 이러면 여론이 어떻게 흘러갈지, 물론 뭐 대통령에게만 유리하겠느냐, 뭐 유불리를 떠나서 지금 공수처나 민주당에 유리한 대로 가진 않을 거다. 지금 거의 뭐 준, 어, 준 뭐 예외 상태를 만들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나라를 일대 쑥대밭으로 지금 이 민주당부터 해가지고 만들고 있는 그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하면 어, 결코 유리하지 않을 거다. 뭐 이런 정치적 전망까지도 같이 포개져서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어허. 예. 수당이 이렇게 급하게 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수사라고 하는 게 다 절차가 있고 만약에 피의자가 시간이 안 맞으면 일정도 조정하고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아니 그런데 이걸 다 무시하고 현직 대통령인데 무조건 체포해서 조사를 하겠다고 하는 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아니 서면 조사라는 것도 있고 방법이 정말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제- 제가 지난번에도 그렇고 거의 이제 매일 저녁에 출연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잖아요.
음. 예.
빠른이 아니고 바른이 중요하다.
예.
국민들은 이미 대통령이 탄핵이 돼서 직무정지 상태에 있는